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습습입니다. 제가 이 샴푸를 만나게 된 거는 작년 십이월이었어요. 저는 어렸을 때부터 머릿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염색을 많이 하셨거나 머릿결이 너무 많이 상했다 하시는 여러분! 오늘은 여러분들이 옛날부터 많이 요청해 주셨던 머릿결 관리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여러분들께 궁금한 게 있어요. 음, 여러분들은 머릿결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나요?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저는 머릿결을 진짜 엄청 엄청 소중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긴 생머리잖아요. 검은색. 염색과 파마도 하지 않은 머리인데 긴 생머리를 고수하는 이유는 바로 머릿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<laughs> 제가 그러면 제 머릿결을 관리하는 방법을 오늘 머리를 감는 것부터 머리를 말리고 제가 사용하는 제품까지 이렇게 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기초적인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다 알고 계시는 정보일 수도 있지만 중간중간에 팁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지루하다고 뒤로 팍팍 넘기지 마시고 천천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. 저는 평소에 머리를 감을 때 서서 감습니다. 앞으로 이렇게 숙여서 감게 되면은 머리 결이 엉키기 때문에 머리가 엄청 짧지 않고서야 긴 머리를 가지신 분들은 서서 감는 게 머릿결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두피에 좋은 샴푸를 써주는 건데요. 여러분 당연히 두피가 좋아야 좋은 머리가 나는 게 맞겠죠? 그래서 저는 이 오지엑스 오투 샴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샴푸를 만나게 된 거는 작년 십이월이었어요. 쓰던 샴푸가 다 써가지고 당장 내일 쓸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뭐라도 사야지 하고 근처에 있는 드럭스토어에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막 샴푸가 엄청 비싼 거예요. 막 만 원 다 넘고. 그래가지고 뭐 사지? 뭐 사지? 하다가 그때 이 샴푸가 원래 만 사천구백 원인데 만 천구백 원으로 <laughs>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. 만 천구백 원으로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, 이거다. 이걸 사보자 하고 그냥 사서 왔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머리를 감는데 이걸 처음에 이렇게 딱 짰는데 좀 이상한 거예요. 느낌이 약간 가볍다고 해야 되나? 일반 샴푸보다 좀 덜, 덜 찐득찐득거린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젤 타입 같이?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탁 감는 순간 완전 신세계. 이 약간 젤 타입으로 가벼워가지고 제형이 잘 흐트러져요. 근데 거품이 너무 잘 나고 이게 막 시원한 샴푸 그런 건 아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벼워진다고 해야 되나? 이 두피 쪽이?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작년 십이월 달에 이 샴푸를 사고 난 이후부터 하루에 한 번씩 머리를 감아요.
<laughs> 너무 당연한 거겠지만 여러분, 저는 이십육 년간 머리를 이틀에 한 번씩 감은 사람으로서 이 샴푸로 인해서 제가 매일매일 머리를 감는다는 거는 진짜 신기한 일입니다. 진짜. 그만큼 샴푸가 너무 좋아요. 여러분들 진짜 이 샴푸는 진짜 추천드려요. 이런 두피에 좋은 샴푸를 써야 되고요. 세 번째는 저는 린스나 컨디셔너 대신에 트리트먼트를 사용해주는 편입니다. 저는 미장센 데미지 케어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는데 뭐 제품은 상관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트리트먼트를 린스나 컨디셔너 대신에 매일매일 사용해줍니다. 트리트먼트는 머리 끝부분에만 발라주고요. 트리트먼트를 바른 후에는 이런 브러쉬 같은 걸로 그 머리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라고 이렇게 계속 빗어줍니다. 그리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방치를 하고, 어, 머리를 감아줍니다. 그렇게 이제 머리를 감고 나면 머리를 말려야겠죠? 머리를 말리기 전에 저는 또 에센스를 발라줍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머릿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엄청 많은 제품들을 써봤어요. 뭐 실크테라피나 미장센 퍼펙트 세럼, 아르간 오일도 사서 썼었고 일본 제품도 쓰고 이랬었었는데 돌고 돌아 다시 돌아온 게 이거 실크테라피. 너무 유명한 제품이라서 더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? 이 실크테라피를 머리 말리기 전에 머리 끝부분에만 소량 발라줍니다. 그리고 여러분, 미용실 가면 항상 언니들이 머리 말릴 때 차가운 바람으로 말리라고 하잖아요. 근데 사실 머릿결이 좋아지는 드라이 방법은 뜨거운 바람으로 재빠르게 말리는 거라고 합니다. 우리가 고기를 구울 때 맛있게 구우려면은 뜨거운 불에 재빠르게 이렇게 구워가지고 육즙을 가둬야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머리를 말릴 때도 머리카락 안에 수분을 머금고 있을 수 있도록 뜨거운 바람으로 재빠르게 말려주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 이거는 제가 학원에서 헤어 수업 시간에 저희 헤어 선생님께 들은 말이에요. <laughs> 대신에 over dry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너무 오랜 시간 말려버리면 수분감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단시간에 뜨거운 바람으로 말려야 합니다. 그리고 제가 평소에 고데기를 많이 하잖아요. 최소 일주일에 세 번은 하는 것 같아요. 끝부분이 갈라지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 저는 가끔씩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머리카락 스페셜 관리를 해줍니다. 팩도 있고요. 앰플도 있고 뭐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. 먼저 팩 같은 거는 요즘에 막 많이 팔잖아요. 이런 팩 같은 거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팩 같은 것도 해주고 이런 것도 좋은데 앰플이 상한 머리에는 진짜 직방이에요. 하지만 이 앰플의 단점은 <laughs> 비쌉니다.
이렇게 세 병 들어있는데 만, 만 원 넘어요. 비싸죠? 한 병을 하루에 쓰는 건데 이거를 하고 나면은 머릿결이 진짜 단시간에 좋아져요. 그래서 염색을 많이 하셨거나 머릿결이 너무 많이 상했다 하시는 분들은 앰플을 한번 사용해보시기를 추천드려요. 그리고 그냥 뭐 이런 제품을 따로 구매하시는 게 조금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트리트먼트를 이용해서도 특별한 관리를 할 수가 있는데, 머리가 마른 상태에서 분무기로 칙칙칙칙 뿌려줘서 이렇게 머리를 촉촉하게 만든 다음에 트리트먼트를 발라줍니다. 꼼꼼하게. 그리고 빗으로 또 빗어줍니다. 그렇게 한 상태에서 삼십 분을 방치해둡니다. 그 다음에 머리를 감으면은 머릿결이 좋아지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세 가지 스페셜 관리를 통해서 또 저는 머릿결을 관리해주는 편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, 머릿결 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첫 번째, 염색이나 파마를 하지 않는다입니다. 특히 염색을 하게 되면은 머릿결이 진짜 많이 상해요, 여러분. 알고 계시죠? 그렇기 때문에 염색과 파마는 최소로 해주세요. 두 번째는 머리를 자주 빗어주는 거예요. 머리를 자주 빗어주게 되면 엉켜있는 머리도 풀리고 머릿결이 정돈이 되니까 수시로 머리를 이렇게 빗어주시면 머릿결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귀찮더라도 꼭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려주는 게 중요합니다. 머리를 감고 나와서 머리를 말리지 않고 그냥 방치해 둔다면 머릿결이 그 샴푸로 인해서 조금 엉켜 있을 텐데 그거를 풀어주지 않고 그대로 방치해 준다면 그대로 그 상태로 마르게 되겠죠. 엉켜있는 상태로. 그러면은 머리가 부시시하고 또 결 정리도 안 되고, 그러니까 여러분 내일부터는 이제 꼭꼭 말리고 나가도록 해요. 오늘 이렇게 제가 평소에 머릿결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죠. 뭐 특정 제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 영상을 보시고 하나라도 따라해 보신다면 오늘보다 더 좋은 머릿결을 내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사랑합니다. 그럼 안녕!